십일월 당곡유아숲체험원. 단풍숲에서 자유롭고 신나게 탐색하는 친구들입니다.
발견했어요, 벌레!
숲에서 먹이를 찾는 청설모를 만나 무척 반가워합니다. 나무 열매 먹는 물까치가 보여요. 음? 까치가 조심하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왜일까요? 옷에 딱따구리가 먹이를 구하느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아, 들고양이가 있어 위험하다 알려주고 있었군요. 도토리를 좋아하는 어치가 보이네요. 깃털을 부풀리고 쉬고 있는 어치랍니다. 새들이 열매밥상 보면 좋아할 것 같아요. 단풍잎을 함께 날리니 축제하는 것 같아요. 떨어진 단풍잎으로 만들기도 했었지요. 나뭇잎이 떨어진 나무에 무엇이 보일까요? 털옷을 입고 겨울을 준비하는 백목련 꽃눈이 보여요. 가죽옷을 입은 일본 목련 겨울눈도 있어요. 노란 꽃이 피는 생강나무의 동그란 꽃눈과 길쭉한 잎눈, 그리고 얼마 전에 만났던 무당거미가 알집을 만들었어요. 인기 많았던 왕사마귀 알집도 겨울 준비를 잘했네요.